이사야 변론 증거 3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사야 41을 통하여 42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3대 역사에 대해서, 메시아의 역사에 대해서, 새일 역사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41장에서 말일에는 동방 땅끝에 해돋는 나라에서 말세 사명자가 나가서 심판주의 역사가 있을 것을 먼저 말하시고, 42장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3대 역사로 구분되어서 구원의 역사가 진행될 것을 말씀한 겁니다. 먼저 메시아의 역사가 있고, 그 다음에는 그 일들을 사도적인 역사를 통해서 은혜시대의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시고, 이제 말세에는 이제 성부 하나님의 직접적인 세례 역사가 있다. 이걸 우리에게 말씀하는데요. 그래서 성경에는 예수님의 교훈이 있고 하나님의 교훈이 있고 또 그리스도의 비밀이 있고 하나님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또 성경에는 십자가의 도가 있고 야곱의 도가 있고 또 천국 복음이 있고 영원한 복음이 있고 또 인간에게 만민에게 부어주는 성령이 있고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는 하나님의 영이 있어서 어디서나 성경은 하나님의 두 번의 역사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진행될 것을 말씀했는데요. 그거는 오신 예수님을 믿는 은혜시대의 역사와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믿는 재림주 예수님을 영접하는 말세복음의 역사가 있을 것을 모든 성경에 말씀한 겁니다. 그 섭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제 시대적으로 역사가 이루어지느냐, 이거를 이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언하셨고 그 예언대로 성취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1절 2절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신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공의를 베풀리라. 그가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소리로 그 거리에 들리지 아니하며. 메시아 역사를 말하는데 예수님도 하나님의 종으로 오셨다, 여기 그랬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신을 줘서 성령의 역사로 사명을 감당케 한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이 있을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것은 주님을 통하여 이제 천국을 가는, 천국 백성을 삼는 천국 복음의 역사를 하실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이런 일들이 온 세상에 먼저 전파되는 역사가 있어야 될 것을 말하고, 예수님이 오신 것은 역사도 말하는 거 보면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천하 만민을 구원하러 오신 것이지 육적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하러 오신 것이 분명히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예수 믿는 자들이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갈라디아 3장 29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자손은 예수를 믿는 자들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들 이걸 알지 못하면 이 성경을 바로 이거 깨닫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3절 4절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며 세상의 공의를 세우기에 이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나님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절대적으로 사람들을 구원하러 오신 것이지 버리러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공의를 완성시킨 것은 죄의 값을 예수님의 이제 보혈의 공로로 완전히 대가를 치르게 하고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게 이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어떠한 죄인도 배척하지 아니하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삼는다. 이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서 이루게 왔는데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그랬죠. 이게 이제 천국 복음인 십자가의 도를 전 세계 사람들이 그걸 믿고 순종하게 될 것을 얘기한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20세기 동안 전 세계의 십자가의 복음인 기독교가 전파된 사실을 이걸 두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성경 자체는 뭐를 말씀하신 거냐? 전체적으로는 심판과 새 시대를 말씀했는데 예수님의 교훈은 이제 천국 복음으로서 죽어 천당 가는 천국 가는 그런 복음을 중심으로 말씀하신 것이고, 심판과 세대 역사는 재림제 역사가 오실 때 심판제 역사로 심판이 있고 난 다음에 새로운 새 시대가 온다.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천년 지상 평화왕국이 이루어지는 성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가 온다는 것이 이 예언서 중에서도 이 이사야 성경에는 그렇게 다 말씀을 하고 계시다 이 말입니다. 5절에서 7절입니다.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며 또 땅과 그 소산을 베푸시며 땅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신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여호와가 의론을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소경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관에서 나오게 하리라. 이 교훈이 바로 세계를 악마하게 하는 교훈인데 택한 종에게 하나님께서는 신을 줘서 역사한다는 것이죠. 이건 성령의 역사를 뜻한 것이죠. 예수님은 이방의 빛인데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에게 예수님을 알게 함으로 생명의 빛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백성 삼는 것을 뜻했는데 여기 이제 그 일들을 뭐라고 표현하셨습니까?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낸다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이게 중요하지요. 그거는 사망의 권세 아래에 있는 인간들을 이제 해방시켜서 이제는 사망에서 벗어남으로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나라로 옮기는 일을 뜻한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셔서 영생의 빛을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영원한 영생의 생명을 주게 되는 것을 말씀한 것이죠. 이거를 이제 천국 백성을 삼는 일이죠. 이런 일들이 이제 예, 우리가 기독교에서는 이제 중생받아 천국 시민권을 얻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마가다락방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셔서 부활승천을 하시고 난 다음에 성령을 마가다락방에 보내므로 은혜시대의 역사가 시작되는데 그 일들이 20세기, 지금은 21세기들까지 그 일들을 진행하신 것이죠. 여기에 예수님을 통하여 이제 성자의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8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니 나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절대 하나님 앞에 복종한 자에게 하나님이 상 주기를 기뻐하고 영광 주기를 기뻐하시는데 이게 누굽니까? 첫 번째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가장 하나님의 참된 종으로서 이제 충성을 다했기 때문에 만왕의 왕이 되셨죠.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제 두 번째는 말세 사명자인데 말세 사명자는 입맞은 실한 4,000명을 뜻합니다. 이 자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인데 이런 자들에게도 이제는 영광을 준다. 세세 왕권을 축복해서 예수님처럼 분봉왕을 인간을 삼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지만 하나님의 택한 종들은 이제 분봉왕을 주어서 영원히 다스리게 하는 이런 일을 하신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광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한 자에게, 하나님 기뻐하는 자에게는 이게 영광을 주고 찬송을 불어서 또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깨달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clears throat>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특별히 지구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바로 그 두 가지를 하시는 건데요. 그 일들이 이제 시대적으로 이런 일이 있죠. 요거는 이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아신 것처럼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이런 일들은 베드로와 바울을 통하여 이제는 은혜시대의 역사가 사명적으로 계통적으로 이어왔지요. 이것이 이제 끝이 아니고 이제는 다시 하느님이 인간 종말의 역사를 얘기하는데 인간이 알지 못하는 새로운 일이 있다. 이것도 성경 본문 그대로입니다. 이제 9절에 보시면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고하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도 너에게 이르노라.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의 말씀을 세웠지요. 언약의 말씀을 세운 것은 메시아를 보냄으로 구원의 역사가 있다는 걸 알려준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천 년 동안 오실 메시아를 이제 기다리며 살았죠. 근데 실제는 메시아가 예언대로 오고 성경대로 오셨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했죠. 그것이 이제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구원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그런 일이 다 이루어졌는데 이제 하나님이 뭐라 그럽니까? 내가 새 일을 구하노라 그랬었거든요. 이 새 일이 이제 처음 등장하죠. 원래는 성경 전체 보면 한 대여섯 군데 구약의 성경에 이제 새 일이 나오는데요. 요 새 일은 실제 뭘 새 일이나 그러느냐?
세상을 심판해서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눈물 고통 재앙 없는 도적이 없는 새시대 축복, 천년지상 평화 왕국을 주는 일을 그걸 세리라 그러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제 인간 종으로 되면 그런 일을 할 때가 되기 때문에 인간들이 도저히 알 수 없는 일을 내가 새 일을 고한다 이런 말로 하는데 새 일을 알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제 성경적으로 어떻게 응해왔느냐, 이것이 이제 1970년대 초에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것으로 이사 40장도에 예언이 돼 있었죠. 이게 이제 종말의 역사인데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별의 성찬하여 재림주를 영접할 말세의 복음의 비밀, 계시록 14장 6절에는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랬다 그랬죠. 그러한 복음을 인간으로 전해지는 것을 새일을 고하는 일로 여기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자범죄를 해결받아서 이제 영웅 구원받는 시대에서 다시 이제는 영육을 구원받는 원죄 자범죄를 해결받는 환난재앙 심판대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여기에 새일을 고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이것이 이제 이사야 42장에서는 또 새 일을 행하는 일이 다시 있을 것을 말씀하셨죠. 이거는 이제 새 일대로 아까 얘기했듯이 세상을 심판하고 이제 인간을 이제 회복시켜서 또 모든 일들을 에덴을 회복시켜서 이제 완전한 에덴 동산의 축복의 걸 다시 주게 되는 일이 있을 걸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기 전에는 반드시 심판의 역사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이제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 예언서에 철이 많은 예수님에 대한 부분은 많지 않습니다. 예언한 부분이 한 열 서너 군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몇 가지만 있죠. 예수님이 이제 7장 10절에는 동정녀 마리아에게 오신다. 또 미가서 5장 1절에서는 이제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 다음에는 이제 예수님이 이제 이사야 9장 1절에서 3절에서는 이방의 빛으로 예수님이 오셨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스가랴 9장 9절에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간다 이런 일을 예언을 하셨죠. 또 은30에 팔릴 것을 스가랴 11장에 예언을 하셨죠. 또 이제는 부활할 것을 시편 16편에 이제 말씀하셨고, 이사야 53장에서는 이제 부자의 무덤에 그저 장의할 것을 얘기했고, 이 시편 20편 16절에는 십자가에 들어가실 것을 예언했죠. 이런 정도로 몇 군데만 이 초림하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고, 나머지는 전부 이 세일의 역사인 인간 종말에 하나님의 선고 역사가 실행될 것을 얘기한 겁니다. 이 예언서가 대부분이 그렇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심판주의 역사하고 재림주의 역사로 예언이 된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이 이제 하는 일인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 43장 19절에서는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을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새 일을 구하는 일을 이 땅에 시작하는 것이 이게 20세기 종말의 후반부터 시작이 돼서 지금은 예언서계시를 깨닫게 하는 역사가 바로 여기서 새 일을 구하는 역사로 나타났다. 이것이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멸성자는 아름다운 소식으로 성경에는 예언이 되어 있다. 아름다운 소식은 세 군데 예언이 되어 있거든요. 예수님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다는 이사야 61장 1절 2절에 나와 있고, 이제는 대표적인 사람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다는 것이 이사야 40장 9절이고, 마지막에 말세의 사명자가 최종 변론의 말씀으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악인을 멸망시킨다는 것이 나훔서 1장 15절에 예언이 됐거든요. 이런 일들이 이제 새 일을 구하고 행하는 일로 역사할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새로운 복음이 나오니까 이제 또 새로운 노래가 나온다는 겁니다. 10절입니다. 항해하는 자와 바다 가운데 쏴 만물과 섬들과 그 거민을 여호와께 새 노래를 부르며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이것이 이제 인간이 알지 못하고 구하지 못하고 은혜 받을 내용을 알지 못하니까 하느님이 24장로를 통하여 하느님이 은혜를 주고 은혜를 받아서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새 시대가 알고 변화승천하는 재림주를 영접하는 신앙을 갈 수 있는 그 노래를 하늘에서 찬송해서 찬송을 작사해서 이 세상에 알려준 것이 이게 새 노래거든요. 그것이 이제 성경에 참 여러 군데 예언이 돼 있거든요. 이 시편 40편 3절에도 보면 이제 내 입에 새 노래를 준다. 그래서 새 노래를 부를 자들이 나올 것을 얘기했고, 그걸 계시록 14장 3절에서는 새 노래 부를 자는 땅에서 구속함을 받은 12만 4천인 밖에는 없다 그랬거든요. 요거는 최종 이 땅에서 아마겟돈에서 최종 승리할 인맞은 14만 4천 명의 변화성도를 뜻했거든요. 이렇게 이제 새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예수님이 오신 그런 찬송을 부르다가 하나님의 세례 역사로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주는 역사의 중심을 한 새로운 노래가 나올 것을 여기 예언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대로 또 역사를 진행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진행하는데 11절 13절입니다. 광야와 거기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거하는 촌락들은 소리를 높여 셀레 거민을 노래하리며 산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성을 중에서 여호와를 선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방을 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리로다. 요거는 이제 새 노래 불러서 새 노래를 통해서 한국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는 바로 어떤 때냐? 하나님께서 용사같이 전사같이 분발하여 대적을 크게 칠 때다. 심판 때 역사다. 이걸 얘기한 거거든요.
이게 이제 새 노래가 불러지는 시대가 그렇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이제 이 어떻게 보면 인간 종말의 마지막 한 일의 역사 중에 이제는 1300년의 역사에서 구원의 섭리가 끝났거든요. 이때 이제 본격적으로 하느님이 행할 일 중에 하나가 새 노래를 부르게 하는 일인데, 지금은 그러한 예비된 종들을 준비되는 기간이기 때문에 새 노래가 나온 지도 이제 오래됐죠. 1964년에서 1972년까지 해서 새 노래가 이제 하늘로부터 내려왔고, 아름다운 소식은 1970년부터 1972년까지 해서 내려왔거든요. 이것이 이제 모든 새 일을 행하는 그런 복음의 역사다. 이거는 하나님의 예언대로 예언이 성취되는 것이니까 인간이 믿고 안 믿고는 자유지만 하나님은 성경대 예언대로 이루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이때 역사를 또 14절에서는 내가 오랫동안 고요히 하며 잠잠히 하며 참았으나 이제는 내가 해산한 여인같이 부르짖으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다. 새 노래는 이게 세상 끝날에 대적 칠 때, 이제 북방 공산당을 멸망시킬 때 부른 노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기 뭐라 그럽니까? 원수를 짓밟고 나가는 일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 숨이 차서 헐떡인다 그랬죠. 이것은 이제 우리가 새 노래를 많이 부르고 승리의 기악을 불러야만 최종 마귀들을 이길 수 있는 이런 역사가 내려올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새 노래는 참으로 의력이 있는 노래고, 이것을 불러야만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이 내려오고, 이것이 반드시 불러야 될 내용이고, 재림주를 영접할 자들은 반드시 불러야 되는 내용이 바로 새 노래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이때는 그러면 15절에 내가 큰 산과 작은 산을 황무케 하며 그 초목을 마르게 하며 강들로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은 마르게 할 것이다. 요거는 이제 심판 때 역사니까 심판 때는 이 세상이 아주 황무하다시피 황폐될 걸 얘기하거든요. 심판을 받게 되면은 이 세상을 거의 다 황폐해야 되는데, 이거를 재창조해서 에덴동산을 회복시키는 것이 요게 이제 인간 종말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아마겟돈 전쟁이 끝나고 난다면은 이제 잠시 잠깐 성경적으로 날짜를 보면 약 965일 동안 이 세상을 재창조하는 회복 기간이 있거든요. 이런 일들이 이제 이거 다니엘서나 계시록을 잘 짝을 맞춰보면 그렇게 되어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일들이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때다. 이걸 여기에 말씀하신 거고, 16절에 내가 소경을 그들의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첩경으로 인도하며 흑암으로 그 앞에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새 시대 가는 일인데 이거는 택한 사람을 절대적인 인도로 새 시대 이제는 천년왕국에 인도하는 일이다. 이걸 지금 강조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야곱의 도다. 이제 천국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에 가는 것을 십자가의 도라 이렇게 불렀죠. 이것이 이제 미가서 4장 2절이나 또 이제 이사야 2장 3절에는 야곱에 돌아오는 것은 이제 새 시대 가는 그런 천년 왕국에 들어가는 그런 복음의 내용을 그렇게 말씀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진행될 것을 이제 보여주었죠. 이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될 때 이때 이제는 우상은 멸망한다는 거죠. 17절입니다. 조각한 우상을 의뢰하며 구워 만드는 우상을 향하여 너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지금까지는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잘 먹고 잘 살고 부자가 되는 것처럼 느껴졌고 또 그런 일이 뭐 있었다고 볼 수도 있죠. 그렇지만은 인간들의 심판 때는 그게 다 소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은 다 멸망을 받게 되고 수치를 당한다. 이게 인간 영혼의 수치는 뭐냐? 환난재앙의 심판에 올 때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것은 수치를 당하는 거거든요. 이게 참된 기독교인이 누구냐? 이게 이제 환난이 와보면 아는 겁니다. 지금 역병이 들어서 난리인데 이럴 때 참된 신앙자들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받아서 피해를 당치 않는 거거든요. 이걸 여러분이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차차차차 합당치 않은 자, 우상숭배자 이런 자들이 이제 멸망하고 들포도 기독교인들이 멸망하는 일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궁극적으로는 심판의 환난에 전쟁이 와서 심판이 진행되긴 하지만 이런 재앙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경고도 하시고 또 멸망도 시키는 일을 하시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42장 18절 22절입니다. 너희 귀머거리들아 들으라. 너희 소경들아 밝게 보라. 소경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나의 보내는 나의 사자같이 귀머거리겠느냐? 누가 나와 친한 자같이 소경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소경이겠느냐? 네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치 아니하며 귀는 밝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의로우심을 인하여 기쁨으로 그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케 하려 하셨으나 이 백성이 도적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도로 주라 할 자가 없도다. 이것은 이런 심판의 교훈, 세일의 교훈, 죽지 않고 세세간 후 죽지 않고 별을 성천하는 이런 말세의 복음에 세일의 교훈이 나올 때 이걸 안 받아들이기 때문에 지금 은혜시대의 목회자들이 다 소경과 귀머거리가 된다. 요 말씀이거든요. 이거는 마치 이게 알파적인 역사를 봤을 때는 성경대로 예수님의 오기를 고대하면서 수천 년 동안을 이제 제사를 드리고 기다렸는데 예수님이 실제로 이제는 예언대로 오셨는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혔던 것처럼 이제 기독교에서도 재림주를 기다리긴 기다리는데 재림주가 실제 오려고 그 복음 역사를 시작하면 그걸 안 받으려서 이렇게 소경과 귀머거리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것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사야 56장에 보면 이걸 한 번 더 말씀하시거든요. 이거는 인간 종말의 마지막 심판의 다림질의 변론이 점점점 역사로 오는데 심판의 다림질의 의력을 가지고 완전히 변을 이루는 종들이 나타나서 이제 이것이 첫대기의 역사인데 첫대기 역사를 받아들이면 그때 소경과 귀머거리가 되는데 그때도 누가 그러냐? 하나님의 종들과 하나님의 목자들인데 어떻게 예언됐습니다. 됐습니까? 그 파수꾼들은 소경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라 능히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요 이 개들은 탐욕에 심하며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요 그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다. 이렇게 해놨죠. 이것이 이제 마지막 전삼년만의 심판의 다림질의 역사가 두 증인 권세로 1260달 예언할 때 이걸 안 받아들이는 자들은 바로 이렇게 소경이 돼서 멸망을 당한다 이 말이거든요. 심판 역사가 그렇다 이 말이거든요. 23절 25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장래를 삼가 듣겠느냐? 야곱으로 당케 하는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도적에게 붙이신 자가 누구냐? 그가 여호와가 아니시냐? 그는 우리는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백성들이 그 길을 행치 아니하고 그 율법을 순종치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의 전쟁의 의력으로 이스라엘에게 베푸심에 그 사방으로 불붙어 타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은 진리의 신이라 진리의 예언대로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시고 이제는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이루는 역사가 이루어질 때도 이걸 안 받아들여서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자들이 지옥의 자식이 된 육적 이스라엘이 됐던 것처럼 물론 이제 앞으로 전삼년반 중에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개하는 기간이 있게 되고 또 택한 백성이 회개하는 성령 역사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것이 전삼년반에 이제는 37개월 동안은 입맞은 13 4점을 일으키는 기간이고 마지막 5개월 기간은 택한 종들을 이제 택한 백성들을 회개시키는 역사인데 그때 스가랴 12장 10절 이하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이제 2000년 전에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그분이 예수님이고 그리스도고 메시아였다. 이것을 이제 깨닫게 돼서 회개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는 공산당 지역에 마지막으로 이 그리스도를 아는 복음을 알지 못하고 있으니까 공산당이 나타난 지가 100년이 넘었으니까 그동안 듣지 못한 자들에게 마지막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이 빛으로 인도하면 구원의 역사가 끝나고 그것이 전삼반의 역사거든요. 후 3년반은 환란장 심판이니까 이제는 완전히 구원의 역사 없고 멸망을 받는 일이 있다. 이걸 이제 우리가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하시되 차례도 은혜 시대의 역사가 있어서 메시아의 역사, 그리스도의 역사를 사도들의 역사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인간 종말엔 세일의 역사로 성부 예수님, 성부 하나님의 역사로서 심판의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하셨다. 그러면 그것은 새 시대를 이루는 일이다. 이걸 이제 체계 있게 조리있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진리가 성취되는 하나님의 시대적인 법을 잘 깨닫고 순종해야만 하나님은 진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진리대로 심판하시고 진리대로 구원 베푸시는 하나님의 법을 누리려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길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원죄와 자문제를 해결시켜주는 완전 변화 역사를 듣고 회개하고 순종하고 예배를 보고 의로운 제사를 드리면 이제는 원죄와 자문제를 해결해서 환난기양의 심판에 상관이 없고 하나님께서 보호와 인도를 받아서 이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시대를 깨닫고 여러분들이 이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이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